세 개월 전 당신이 준 라면 한 그릇이 오늘의 나를 만들었습니다. 밤 열한 시. 편의점 알바생인 정민은 늘 같은 시간을 기다립니다. 매일 밤 오는 공짜 손님, 말없이 서 있는 그 노숙자. 정민은 말없이 라면을 끓입니다. 돈은 넉넉지 않았지만 마음만은 충분했었죠. 그리고 어느 밤 그는 오지 않았습니다. 정민은 이상하게도 심장이 조마조마해졌고 그가 왜 떠난 건지 생각했죠. 오늘 그가 돌아왔습니다. 정장을 입고 작은 웃음기를 띄우며 조심스럽게 꺼내놓은 것은 합격증이었죠. 가장 먼저 이 소식을 전하고 싶었어요. 그때의 라면 한 그릇이 제가 다시 세상에 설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. 진심으로 고맙습니다. 작은 친절은 누군가의 희망이 됩니다. 여러분도 오늘 누군가의 라면 한 그릇이 되어보세요. 당신의 작은 행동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.